안녕하십니까. 행복한 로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는 늘 도전을 하면서 살아요. 로또도 그런 케이스의 하나겠죠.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은 일주일 내내 어느 라인을 지우시고 어느 끝수를 지으셨는지 늘 궁금합니다. 여러분의 의사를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어느 분이 좀 그나마 촉이 좋으시고 운이 좋으신지 저 또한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건 전혀 없네요. 나름대로 보시는 방법이 다 다르듯이 하는 방법 또한 다 다릅니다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그 영향력이 그렇게 강하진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. 점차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이번 방송은 제가 주말 방송이라 제가 보여드리는 예상수를 공개하는 날이죠. 그래서 나름대로 공부를 좀 많이 하고 뽑아보는 번호는 있지만 그 번호가 좀 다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늘 올려드리고 있어요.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. 이번 회차 흐름수에서는 몇 개나 올라올지 그것 또한 궁금한데 흐름수가 좀 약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흐름수가 이렇게 지난주에는 한 개뿐이 안 나왔어요. 이번 주에도 좀 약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판단을 해보면서 이번 주에는 제 예상수를 빠르게 공개하는 걸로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로또라는 번호가 우린 예측에 불과해요. 45개 번호가 어떻게 굴러서 떨어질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으나 20년간 통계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동전의 양면 같다고 늘 말씀드리지만 그 횟수조차도 다 다릅니다. 나름대로 지금 보시면은 제일 많이 나온 번호가 그쵸. 27번이 186회, 또 43번이 186회, 34번이 186회로 세 번호가 가장 많이 나왔습니다. 그렇듯이 제일 안 나온 번호는 또 22번이 44회가 제일 안 나왔을 거예요. 아마 제가 알기로는.
그렇듯이 뭐 무조건 동일하게 똑같이 나올 수는 없겠죠. 그러나 우리는 그 예측을 기반으로 해서 찾아가 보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나름대로 선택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번 주 예상수 바로 공개할게요. 제가 뽑은 예상수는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총 12수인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단번 때는, 아니 1번 때는 41번인데 요거 미출수입니다. 미출수고, 자, 2번 때는 좀 멸을 했습니다. 자, 3번 때는 3과 13, 4번 때는 44번, 자, 끝수 5번은 45번 잡았는데, 요거는 좀 지울까 말까 여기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. 요거 그러다가 집어넣는데 요거는 좀 고민이 많이 돼요. 요것도 하면 이렇게 멸이 될 텐데, 요거 좀 어렵네요. 45번이. 자, 끝수 6번 때는 6번과 16번, 36번입니다. 16번, 36번은 최근 흐름이 완전히 강해요. 그래서 좀 올려드렸고, 6번은 여기 미출수입니다. 장기 미출수 10주 바깥에 있는 거는 장기 미출수라고 보시고 저도 그렇게 따라가고 있습니다. 자, 7번 때는 7번을 잡아봤고요. 자, 8번 끝수는 28번, 이게 장기 미출수죠. 또 38번을 잡아봤습니다. 자, 9번 라인은 또 멸을 했고요. 자, 10번 라인은 요 10번 요것도 미출수입니다. 그렇듯이 총 12수를 잡아봤는데, 제가 늘상 우리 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본인이 일주일 내내 나름대로 공부하신 거는 본인 픽을 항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뭐 lotto 때로는 많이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고, 또 소액으로 사시는 분들도 참 많죠. 그러나 항시 레저다 생각하고 가볍게 접근하시는 게 조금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네요. 오늘 수는 이렇게 12수 올려드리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 모두 모두 항시 말씀드리지만 건승하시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요 안에서 좀 번호를 좀 뽑아 보려고 노력합니다. 늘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1090회 lotto 예상수 방송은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